제가 유부녀, 유부남을 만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내 가정과 양쪽을 유지하는 심리가 강할 때 유부녀, 유부남을 만나요. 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기혼자들이 기혼자들을 만나서 바람피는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유부남, 유부녀를 만나는 내 배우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외도를 하는 가운데 사실 가장 쉬운 대상은 기혼 여성, 기혼 남성입니다. 어떤 미혼 여성이 이런 말을 하는 걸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야, 유부남을 못 꼬시면 죽어야지, 뭐 이런 말을 하는 미혼 여성들도 있거든요. 그만큼 기혼 남성들은 유혹하기 쉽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결혼을 한 남성이 결혼을 한 여성을 만나는 이유, 결혼을 한 여성이 결혼을 한 남성을 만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손쉽기 때문이죠. 유혹에 매우 손쉽고 헤어질 때 부담이 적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같은 주제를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 그들은 대화를 할 게 많습니다. 배우자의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고요. 공통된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수 있습니다. 상담을 하는 동안에 이제 배우자분들이, 피해 배우자분들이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 애들 얘기를 그 여자한테 했다는 사실이 너무 화가 난다. 애들에 대한 고민을 그 여자와 나누었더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나누기 가장 좋은 대상이 기혼 여성이고 기혼 남성이기 때문에 그들은 공통된 주제를 나누기 위해 만남을 갖기도 합니다. 만남을 가지면서 더 재미가 있는 거죠. 미혼 여성을 만나시는 남성분이 아이들 얘기를 자주 할 수 있을까요? 미혼 남성을 만나는 여성분이 아이들 얘기를 미혼 남성에게 할 수 있을까요? 어, 매우 신뢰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 얘기를 흥미있어 하지도 않고 그런 얘기를 하면 할수록 거리가 멀어집니다. 하지만 같은 기혼 남녀는 그럴 염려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혼 남성과 기혼 여성을 선택하는 겁니다. 배우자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왜 외도를 할까요? 배우자가 있는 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결혼을 했다 그래서 설레는 감정이나 그 다음에 이성에게 느끼는 호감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결혼을 했으니 절제를 하는 부분인데 이 절제하는 부분이 부족한 분들이 새로운 이성에게 호감을 드러내는 것도 성적인 충동을 느끼는 것도 잘 컨트롤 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결혼을 해서도 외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유부남, 유부녀를 만나는 배우자는 어떤 마음으로 기혼인 배우자를 만나는 걸까요?
외도라는 것이 뭐 항상 똑같지만 가정을 유지하면서 애인을 두고 싶어 하는 것이 기본 심리거든요. 아, 내 가정을 깰 거야. 이렇게 해서 외도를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혼을 하기 위해서 바람을 폈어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극히 드물고요. 나는 가정생활을 유지하면서 이 애인 관계에서 느끼는 스릴과 로맨틱함, 또 성적인 쾌락, 재미를 모두 누릴 거야 라는 마음으로 외도를 하는데, 그러려면은 미혼인 여성을 만나거나 미혼인 남성을 만나는 것보다는 안정돼 있는 가정을 가진 사람을 만나는 것이 훨씬 덜 위험한 거예요. 내 가정을 깨라 그럴 염려가 굉장히 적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내가 느낄 수 있는 책임감의 깊이가 굉장히 낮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혼 여성을 만나거나 기혼 남성을 만나는 것이 훨씬 안정적인 거예요. 그리고 나 만날 때는 딴짓을 하지 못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바쁘잖아요. 그리고 나 안 만날 때는 집에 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는 자기 배우자랑은 성관계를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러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훨씬 더 안전하고 깨끗하다고 믿는 거예요. 미혼 싱글인 사람들을 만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내 가정을 유지하고 양쪽을 다 갖고 가는데 있어서 훨씬 더 안정적이다 라고 믿기 때문에 기혼 남녀를 선택하는 겁니다. 가장 쉬운 상대이기도 하고요.
피해 배우자분들은 이럴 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나요?
외도를 하면, 내 배우자가 외도를 하면 이런 생각을 해요. 일단 내 남편이 기혼 여성을 만났다. 왜 아줌마야? 이 말을 많이 하세요. 상담 오셔서. 아가씨도 아니고 왜 아줌마를 만나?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나는 뭘 잘못한 거지? 왜 내가 아니고 저 아줌마일까? 저 아저씨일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남편분들은 아, 그 남자가 나보다 잘생겼어 못생겼어 이런 생각보다는 나보다 능력이 있나 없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힘들어 하시는데, 아내분들은 어, 나보다 더 아줌마인데, 나보다 더 나이가 많은데 난 대체 뭘 잘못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반성을 하게 됩니다. 물론 관계 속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외도를 한 거죠. 그랬을 때 본인 반성이 없으면 안 되기는 해요. 근데 관계 속에 어떤 문제지 일방적으로 내가 잘못했기 때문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혼 남녀를 만났을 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손쉬운 대상이었기 때문이고 내 가정을 유지하기에 용이한 대상이었기 때문이지, 내가 굉장히 피해 배우자분들이 너무 크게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두 분의 관계는 점검이 필요한 상태인 거는 맞고요. 더불어서 두 분의 관계를 반드시 점검해 갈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 반성만으로는 해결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을 깊이 있게 계속해서 파고들고 자괴감을 갖는 거는 좋지 않은 걸로 생각이 들어요.
진짜 사랑이었다고 말하는데 진심일 수 있나요?
진심일 수 있어요. 기혼 남녀를 만났는데 나 그 여자 진짜 사랑했어 라고 말하는 남자 있습니다. 말하는 여자 있습니다. 어, 사랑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믿는 사랑이라는 것이 내가 그 여자를, 그 남자를 뭐든지 다 주고 싶고, 근데 가정은 깰 만큼은 아니었어 라고 말을 한다면 그게 그만큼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포기할 수 있는 게 사랑이라고 정의한다면 사랑일 수 없지만, 거기까지가 사랑이라고 표현한다면 사랑의 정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까지의 사랑이라면 사랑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위대한 사랑, 정말 사랑이라는 그 정의 자체로 이야기한다면 그것 또한 사랑이긴 어렵지 않을까요? 가정은 유지하고 싶고 적정하게 즐기고만 싶었던 마음이 진짜 사랑일 수 있을지, 그리고 내 가정을 버리면서 나의 가정을 배신하는 사람이 저쪽에만큼은 진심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포언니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세포언니 리허그에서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여기서는 세포언니 저 한재원과 직접 대화를 나누실 수 있고요. 결혼 생활의 모든 문제, 외도 문제, 시댁 문제, 성격 차이, 그리고 경제 문제까지 모든 문제를 이야기 나누실 수 있습니다. 마음고생하시는 여러분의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가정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외도는 한 번은 없다고 들었습니다. 들통난 후 반성하면 달라지는 경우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분명히. 한 번이 무서운 건 맞아요. 그러니까 한 번을 어떻게 끝내느냐가 굉장히 달라지는 게 외도기는 하고요. 외도나 어떤 모든 실수도 마찬가지지만 이 한 번을 어떻게 끝내느냐가 굉장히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한 번의 외도를 어떻게 막아내는가, 그리고 본인이 어떠한 상실의 경험을 느끼는가, 경험을 하는가, 그리고 거기서 느끼는 게 무엇인가, 얼마나 참회하게 되는가, 얼마나 손실이 큰가, 이거에 따라서 그리고 달라지고 치료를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본인이 바람피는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본인이 결핍을 느끼는 부분, 어릴 적에 채우지 못했던 부분에 따른 그런 결핍된 부분, 또는 내가 원가족 으로부터 얻었어야 되는 정서적인 안정감을 지금 가정에서 채워줘야 되는데, 이 원가족과 지금 가족이 투영돼서 양쪽에서조차 내가 다 메꾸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다른 메꿈을 갖기 위해 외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치료가 반드시 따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혼냈기 때문에 괜찮아, 다시는 안 그런다 그랬어, 이렇게 믿어버리면 그건 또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정말 깊이 있는 참회, 그리고 가정으로부터의 행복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셔야지만 이 바람은 반복되지 않습니다. 제가 유부녀, 유부남을 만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내 가정과 양쪽을 유지하는 심리가 강할 때 유부녀, 유부남을 만나요. 얕게 만나는 사람들. 그 이유는 손쉽기 때문에 외도 대상으로 픽하기가 굉장히 손쉽습니다. 그리고 쉽게 끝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쪽에도 가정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지 큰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나한테 큰 책임을 전가하지 않는다는 장점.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기 때문에 유부녀, 유부녀가 쉽게 바람을 필 수 있는 거고, 서로 공통된 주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나면서 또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매우 영리한 거죠. 그럼 이 영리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스스로의 결핍을 깨우치게 하고, 그리고 가정의 소중함을 깨우치게 해야 됩니다. 근데 무조건적으로 화를 내고 드자비를 한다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본인 스스로의 분석을 통해서 철저하게 본인이 부족해하는, 메꾸지 못하는 결핍된 부분을 견고하게 메꿀 수 있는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 치료를 위해서 저희 세포언니 심리상담소 문 두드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이 오픈되어 있고요. 네이버 카페에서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일로도 상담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think-win 저희 정보라 보기에도 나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